자기 철학을 가져라. 인생길은 등대 없는 어두운 바닷길과 같으므로 어떤 날은 맑고 어떤 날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것처럼 늘 변화무상합니다. 이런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선 자기만의 뚜렷한 목표와 자기 철학이 있어야만 외부의 강력한 사물이 자신을 지속적으로 꺾는다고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만해 한 용호는 백전불굴의 참마음이라고 했습니다. 당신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단 한 번이라도 백전불굴의 참마음을 가진 적이 있습니까? 혹시 아무런 목표와 철학도 없이 자신이 처한 신세만을 한탄하면서 보내고 있는 건 아닌지요? 삶의 목표가 없으면 발전도 희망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노력하면서 기다리는 자에게만 성공이 온다는 걸 명심하세요. 뚜렷한 목표와 자기 철학을 가진 자는 어떤 어려운 일도 능히 할 수 있으나 목표와 자기 철학이 없는 자는 등대 없는 깊은 어둠 속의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아서 실패합니다.